말씀은 오바댜 1장 21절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여호와의 종이란 이름의 오바댜 선지자는 특별히 열국에 의해 유린당하는 예루살렘과 이를 조롱하고 고소해하는 에돔을 향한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특별히 에돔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역사의 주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바댜 선지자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흔한 이름을 가진 선지자였지만 그에 대한 많은 내용들이 가려져 있어서 오직 그가 전한 여호와의 묵시에 우리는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전하고 있는 이 묵시의 내용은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는 나훔서와 같이 에돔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이스라엘의 심판과 회복, 패망과 구원이 선포되는 가운데 열국의 심판을 우리는 여러 선지자를 통해 들었지만 오직 한 나라를 향한 심판 메시지 선포는 매우 독특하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바댜에게 에돔에 대하여 묵시를 주셨습니다. 묵시란 하나님께 받은 계시의 말씀 말하는데요. 지금 들려지는 이 예언은 선지자의 간절한 소망이나 선지자의 합리적인 결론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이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여러분, 에돔은 어떠한 나라입니까? 이삭의 장남인 에서의 후손들이 형성한 나라인데요. 그들이 거주하는 지역 전체를 가리켜서 에돔이라고 부르지요. 하지만 야곱이 라반의 집을 떠나 얍복강을 건너 고향으로 돌아올 때 그들은 부둥켜 안고 서로 울며 화해의 모습을 보였다 하더라도 그들 이후의 시대는 그때의 회복된 혈연관계를 더 이상 보기 힘든 듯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형제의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대하듯이 이스라엘의 12지파들이 그 주변 지파들을 대하듯이 애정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적대적으로 대하였기 때문입니다. 에돔에 의한 이스라엘의 약탈은 매우 심각했고 그들의 배신은 결국 그들을 파멸로 이끌었습니다. 그들의 배신의 역사는 열왕기하 25장을 통해 보다 구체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바벨론의 군대가 유다를 침략했을 때 에돔은 유다를 돕기는커녕 바벨론과 화친을 맺고 유다의 땅을 차지하고 유다 백성을 포로로 잡아 넘기기까지 했던 것이지요.
바로 그 배신의 결과가 그들을 심판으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형제의 나라가 적국이 되어 심판의 메시지를 듣는다는 것이 너무나도 이상해 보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스라엘을 가장 끈질기게 괴롭혔던 에돔을 향한 심판은 너무나도 당연해 보이는 것이지요. 에돔의 자랑이었던 유명한 자들과 전사들 역시도 그들의 심판과 패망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유명한 자들의 지혜는 부족하였고 전사들은 그 패망을 막기에는 역부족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이스라엘은 배신당하고 유린당하고 약탈을 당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은혜를 이스라엘에게 베푸시는데요. 구원자는 시온산에 오르게 되고 그 구원자는 에서의 산, 즉 에돔을 심판할 것이라는 메시지에서 매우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돔뿐 아니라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져 있음을 단호하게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각국의 흥망성쇠가 역사의 다른 줄기 가운데 있는 듯 보여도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라는 하나의 역사 속에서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구원하심으로 인해 주의 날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에돔의 심판을 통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한 에돔이 자신만의 살 길을 찾기 위해서 형제의 의를 저버리고 이기적인 배신의 행위를 한다라고 할 때에 잠시 그들은 흥할지는 몰라도 바로 그 행위에 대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 가운데 많은 이단들과 대적 세력들은 교회로부터 나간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흥하는 듯 보여도, 그들이 이기는 듯 보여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강제적으로 낮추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듯이 그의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그의 백성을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그의 교회를 끝까지 지키시고 끝까지 구원하여 주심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